아, 고기 아니야? 다행히 반야인입니다. 드랙 쳤습니다. 한번 오징어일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치는 거 보면. 반야인 드랙 쳤어요, 형님들. 제발. 아, 떤다. 최근에 오징어 작은 것들이 이렇게 쳐요. 그러니까 에깅으로는 표현을 못하겠지만 입질 올 때 지그시 끌고 가야 되는데 쫙 쫙 쫙 끌고 가는 애들 있잖아요. 세게 세게. 그렇게 팍팍 끌고 가면 클 것 같잖아요. 오히려 그런 것도 작은 애들이 많아요. 짧게 끊어서 치고 가는 애들 빡빡빡 치고 갑니다. 대개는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습니다. 이거 뭐야? 전갱이 빼간 거 아니야? 한 번 쳤거든요. 팍 쳤거든요. 웽 하고 보셨죠? 드랙 소리 들으셨죠? 뭐야? 아, 전갱이다, 전갱이. 뭐냐? 친다? 와. 전갱이 큰 거 달았더니 무슨 전갱이가 오징어 마냥 쳐. 오징어 뭐야? 작은 거야? 고기 물었나? 뭐야? 끊고, 뭐야, 뭐야? 우와! 형님들! 형님들! 칼치! 형님들! <laughs> 형님들! 화순에 칼치가 있다! 와, 가지가지 한다, 진짜. 무늬오징어. 지난번엔 청게 잡고, 와, 형님 양태 잡고, 오늘은 칼치 잡고, 와. 이거 반찬, 반찬. 형님들. 쫙 쳤잖아요. 칼치가 전갱이 먹은 거예요. 끊어 먹은 거예요. 근데, 우와, 이렇게 걸렸어요, 이렇게. 보시면요.
기술자님이 갈치로 갈아타요 키키윽.
청게도 잡았어요. 양태도 잡고요. 보실래요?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무거운 거야. 칼치. 은빛찬란하구만. 와, 나 진짜 화순 대단하다, 여기. 나 진짜 반야인 하다가 청게까지 잡아보고, 와, 오늘은 칼치야, 칼치. 뭔 어종이 다 나오냐, 여기. 여기 무슨, 와, 이거 어떻게 해요? 예, 넣어놓을게요. <laughs> 잡았습니다. 와, 여기 진짜 화순항은 물 유입 구간이 크잖아, 넓잖아요. 어종 불문 진짜 여기는, 난 여기에서 대물 방어, 우리 대물꾼 정현섭 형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.
기술자님이 킵.
진짜 대물, 그 현섭 형이요. 여기 대물 방어 들어오는 게 신기해 죽겠대요. 여기 내항에. 근데 봐봐요. 돌돔도 5자 막 6자 나오잖아요. 칼치에 방어에. 여기는 안 나오는 게 없어요. 여기는. 들어가 있어. 아, 비린내 날 건데. 모르겠다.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한 번 친 게 제가 맞아, 입질이었던 거예요. 빵 친 거 있죠. 웽 하고 그 소리 났었잖아요. 그게 칼치가 걸린 거야. 나 진짜 칼치 처음 잡아봐요. 반야인 채비.